까먹어도 괜찮아요. 까쌤입니다. 주변 병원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이버 지도 앱을 클릭해 주세요. 현재 위치점을 클릭해 주세요. 상단 검색창을 클릭해 주세요. 병원을 입력해 주세요. 입력 후 돋보기 모양 병원을 클릭해 주세요. 확대해 주세요. 원하시는 병원을 선택해 주세요. 도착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. 원하는 교통수단을 선택해 주세요. 대중교통, 자가용, 도보, 자전거가 있습니다. 이렇게 원하는 교통수단으로 네이버 지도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